아웃. 나의 자랑.
상호존중 중랑을 위하여 부패 갑질.
아웃.
감독님도 감사합니다. 네.
노조와 함께 청렴 협약식을 하면서 우리 구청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의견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우리 1,500여 구청 가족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금 담아서 지금 이 자리에 왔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청렴의 가치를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고 또 의견을 나눠가면서 우리가 청렴한 중랑구, 또 행복한 중랑구고 특히 그 직장 문화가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고 서로 그 일할 맛이 나는 그런 중랑구 만드는데 오늘 이 모임이 아주 큰 또 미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.
먼저 이렇게 그 구청과 우리 노동조합과 청렴 협약식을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게 뜻깊은 시간이 되어서 고맙습니다.
청장님과 같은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굉장히 떨리는데요. <laughs> 늦게 발령이 나고 다음에 바로 그 발령난 곳으로 출근을 하다 보니까 인수인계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항상 있습니다. 이제 한 일주일 정도라도 시간을 주면은 그 전에 이제 인수인계가 조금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이게 참 중요한 부분인데, 그러니까 일주일쯤 뒤에 가서 근무하는 걸로. 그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렇게 한번, 예, 그렇게 한번 고쳐서 하겠습니다, 저희들이.
예, 바로 시행하겠습니다.
청렴의 가치를 직장에서 실천하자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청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청렴의 가치란 어떤 것인지.
청렴이라는 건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부패하지 않는다는 거죠. 우선은 자제하고 스스로 다 가다듬어서 부패를 우선 없애야 되는 것. 그게 가장 기본적인 출발이죠. 그리고 이제 부패를 없앤다는 걸 이제 넘어서서 이게 청렴이라는 것은 이 공직의 문화 자체를 깨끗하고 편안하게 만드는 것. 그걸 또 포함하고 있는 것이거든요. 직장 생활 자체가 편안하고 이렇게 즐거운 그런 문화까지도 이어지는 것. 그것이 청렴 문화의 또 다른 의미의 범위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이 청렴에 대한 문화를 만들고 그 청렴에 대한 자부심을 우리가 가지는 것. 그게 저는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영상이었습니다.
나의 자랑, 청렴.